암호화폐 시장이 새로운 상승 사이클에 진입하면서 주요 코인들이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빌 바르히트 아브라 CEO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정책이 시장 유동성을 대폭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은 259% 상승해 35만 달러, 이더리움은 200% 상승해 8천 달러, 솔라나는 350% 상승해 900달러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수이는 676% 급등해 25달러를 기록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바르히트 CEO는 트럼프 행정부는 금리를 대폭 낮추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며 7조 달러 이상의 부채 조정과 세금 감면 정책이 예정돼 있어 대규모 유동성 공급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올해 1분기 내 시장 유동성이 본격적으로 확대될 것이라며 양적 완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장에 자금이 공급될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바르히트 CEO는 지난해 4월에도 향후 10년 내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이 50조 달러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 그는 특히 실물자산의 토큰화가 가속화되면서 암호화폐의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정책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이 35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시장의 흐름이 주목됩니다.